광속힐 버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치트키를 먼저 잠시 칠게요. 저도 클레릭 heal 버그는 안지 얼마 안 됐는데, 아, 이게 어느 게 우리 편이지?
I can sense it.
뭔가? 아, 맞네.
Reveal your will, my child.
네, 일단 클레릭을 먼저 뽑고 시작할게요. 한 세 마리만 있으면 될 것 같고,
I'm ready. Leave it to Yes?
영웅은
What is your wish? Just give me the job.
제일 짜증나는 아셀런트,
I'll take care of it now. Just give me the job.
그리고
Just give me the job.
에너지를 빨리 닳게 해줄 셀린을 좀 뽑겠습니다.
Just give me the job. I'll take care of it now. I'll take care of it now.
Yes?
뭐 적군 유닛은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I'm listening. Right away.
일단 냅두고
I'm listening. Right away. Very well.
레벨업을 먼저 시켜서 세팅을 좀 할게요.
Right away. I'm listening.
또 대문자로 치면 치트키가 안 먹는구나.
Right away. Right away.
네, 뭐 이 정도면 된 것 같네요.
Understood. To victory! Right away.
어우, 죽을 뻔했다. 네, 지금 이제 피가 백칠십이 남았는데,
By the will of Amos. Hmm. Have faith, my child. Reveal your will, my child.
일단 클레릭이 뭐 한 가지 다들 뭐 알고 계시는 버그는 갑자기 막 급하게 빨리 뛰어가는, 이동 속도가 엄청나게 뛰어가는 그런 거는 플레이 하다가 많이 보셨을 텐데, 그게 발동되는 거는 정확한 건 아닌데, 이게 이제 heal 받아야 되는 유닛이 사정거리 안에 있다가 이렇게 버서크를 쓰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은 그걸 이렇게 쫓아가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Hmm. Yes, my child. I like to serve. I like to serve. I by the will of Amos. By the will of Amos.
그 이동 속도가 그래서 빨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It was foretold.
heal을 해야 되는 대상이 있으면은. 근데 이번에 실험하려고 하는 광속 heal 버그는 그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이제 버서크를 두 번 써서 에너지가 백사십이 됐는데 지금 클레릭이 full mana 사백이죠?
Hmm. Have faith, my child. I like to serve. By the will of Amos, reveal your will.
네. 근데 일반적으로 heal을 켰을 때 몇 초가 소요되는지 한번 네, 계산해 보겠습니다.
It was foretold.
지금 스탑워치를 켜서 한번 해볼게요. 일단 heal을 켰습니다.
그럼 보통 이 속도로 이렇게 방망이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가루가 발가락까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죠? 이제 힐이 네, 끝났네요. 정확히 십일 초, 십 초 구오인데 그냥 반올림 할게요. 십일 초 정도 걸리는데 이번에는 아이고 이제 그만하고
More mana required.
이번에는 광속 힐 버그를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같은 경우에 십일 초가 걸렸죠? 네, 이번에는 힐 버그를 써서 한번 해볼게요.
It was foretold.
네, 보이시나요? 엄청난 방망이질? 네, 얘는 어씨, 스탑워치를 안 켜가지고 다시 해야겠다.
Reveal your will.
일단 다시 두들겨 맞고,
Right away. To victory! Very well.
I'd like to serve.
방금 뛰어가는 버그도 보였죠? 그 사정거리 밖에 있으면은 얘가 빨리 힐하려고 뛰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다시 한번 바로 버그를 쓰면은 휴먼 영웅이나 뭐 일반 유닛이나 에이치피가 진짜 눈에 띄게 엄청나게 빨리 차요. 그래서 이 버그는 좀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절대 쓰면 이제 게임의 밸런스를 심각하게 해치는데 몇몇 유저들이 이걸 좀 악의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
Understood.
보이더라고요.
Understood. Very well.
그럼 이번에는 둘 다 동시에 한번 힐을 해서 한쪽은 광속heal을 해서 이제 마나 소모량 차이를 한번 볼게요. 누가 더 빨리 쓰나? 네. 일단 얘를 먼저 힐 시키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나중에 시키는 애가 마나가 나, 더 나중에 끝나겠죠? 얘가 먼저 마나를 소모하니까. 근데 광속heal을 쓰면은 얘가 먼저 마나가 소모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It was foretold. Reveal your
보이시나요? 얘가 지금 얘 마나 반도 안 썼는데 얘는 마나 다 소모했죠?
I'd like to serve.
네.
Reveal your will. Have faith, my child.
이렇게 해서 이런 클레릭 버그가 있습니다. 네. 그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실험하게 됐고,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